말씀 누가복음 10장 30절에서 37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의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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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선포된 본문 말씀에 의해서 성령의 열매 시리즈 6번째 시간으로 자비라는 제목으로 이안드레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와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네, 목사님 부탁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기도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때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또 우리 기도를 도우셔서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 보좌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먼저 말씀을 듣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연약한 종, 연약한 모든 것 십자가 뒤에 감춰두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 드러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입술을 주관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샬롬, 반갑습니다. 성령의 열매 시리즈 오늘은 6번째로 자비 이런 열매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이 자비가 크게 사랑하고 가엽게 여김 이렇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고 크게 사랑하고 가엽게 여김, 다시 말하면 불쌍히 여긴다는 거죠.
성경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성령의 열매 시리즈를 하는데 사랑과 긍휼이 합한 것, 그거를 우리가 이제 자비의 열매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사랑이 있고 긍휼, 모든 열매가 다 사랑으로 합해지는 거죠. 스펙트럼을 통해서 빛이 통과되면 일곱 가지 무지개색이 나오는 것처럼, 또 그걸 합치면 빛이 되어지는 것처럼 결국은 사랑 안에 다 귀속이 될 것인데, 이 사랑과 긍휼, 이 가엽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이런 긍휼이 합쳐진 그런 열매가 오늘 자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또 이 누가복음 10장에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자비의 의미를 우리가 좀 깨달아 보려고 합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신 동기는 25절에 어떤 율법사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것인가, 이거를 질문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영생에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성경 곳곳에 보면 어떤 부자 청년이 와서 어찌하면 영생을 얻을겠습니까? 선한 선생이여, 어찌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이 성경 안에도 영생을 찾는 자들이 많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 율법사도 영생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 이 질문을 할 때 예수님은 계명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모든 계명이고 율법이고 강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라. 오늘 이제 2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사람이 이제 그럴 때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또 질문하신 거예요. 그래서 내 이웃이 누구인가를 가르쳐주는 비유의 말씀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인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당했는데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반 죽게 된 것을 강도가 버리고 갔어요. 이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를 보고 다 피하여 지나갔는데, 물론 율법에는 제사장이 시체를 만지다거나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다 지나가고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여행을 하다가 그 강도당한 이웃을 지금 도와주는 그런 장면인 거죠. 예수님은 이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하고 이 비유를 통하여 우리를 교훈하시는데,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 비유 속에 강도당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인가?
강도당한 상태, 매도 맞고 옷도 벗기고 다 빼앗기고 이런 영적인 의미가 무언가? 제사장과 레위인의 의미는 무언가? 또 선한 사마리아인은 누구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 이 비유가 해석이 되어지겠지요. 강도당한 어떤 사람은 아담 이후로 타락한 인생들, 죄인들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강도는 바로 마귀예요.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이 아담 이후로 이 사람들을 강도를 통해서 이렇게 전부 빼앗겨버려서 영원한 생명도 빼앗겨버리고 사랑도 빼앗겨버리고 믿음도 빼앗겨버리고 모든 신령한 것을 다 빼앗겨버리고 타락한 인생, 이게 아담의 상태인데 그게 바로 강도당한 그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강도당한 그 상태가 바로 죄인 됐다는 거예요. 마귀에 의해서 모든 걸 다 빼앗기고 오늘 죄가 이 죄의 아래 놓인 죄인된 인생의 이 모습이 강도당한 인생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 강도당한 인류 역사에 이렇게 타락한 죄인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은 돕지 않고 그냥 지나갔는데, 이게 바로 구약에서 말하는 율법, 더 나아가서는 여러 가지 다른 종교들, 또 로마서에 보면은 이 사람의 양심이 율법을 대체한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선민 속에 율법을 주시고 이제 개혁되어서 예수님이 오고 복음이 올 때까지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는 것처럼 오늘 타 종교 또는 개인의 양심 이런 것들이 전부 구약의 율법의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가게 되고, 이럴 때 그 제사장과 레위인 율법, 타종교, 양심 이런 것을 가지고는 그 강도당한 이웃을 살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선한 사마리아인이 와서 도와줬다 하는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오늘 우리의 구세주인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 비유를 해석해서 들어봤기 때문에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선한 사마리 여행을 하다가 강도당한 그 이웃을 보고, 자, 이제 매를 맞고 옷도 벗기고 버리고 가고 상처투성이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지금 도와주는데, 그 불쌍히 여기는 그것이 오늘 자비라고 하는 거예요.
이 비유의 결론이 결국 그 선한 사마리아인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웃이 누구인가를 질문한 그 사람에게 대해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강도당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자비를 베푼 그 사람이 이웃이니까 바로 너도 그와 같이 가서 자비를 베풀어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강도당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부었다 그랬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이 오늘 한 사람의 죄인인 우리 인생을 찾아와 주셔서 성령과 진리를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게 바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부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부탁을 하셨는데 저는 이 주막이 교회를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셔서 길 가는 나그네들이 먹고 마시고 쉬는 것처럼 이 주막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오늘 교회의 의미를 깨닫게 해서 이 죄인들을 주님이 성령과 진리, 기름과 포도주로 일단 상처를 싸매시고 교회에 그 죄인들 다 부탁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데나리온 2개를 주고 나중 더 비용이 들면 다시 와서 갚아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사마리아인이 돌아올 때 그게 예수님이 재림하여 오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교회가 데나리온 둘을 주신 것처럼 필요한 모든 걸 다 주시면서 감당하게 하시고 오늘 나중에 상으로 모든 비용을 채워주실 걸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세 사람 중 제사장과 레위인, 선한 사마리아인 중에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이다. 그래서 너희도 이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비유된 예수님을 본받아 이와 같이 자비를 베풀어라. 불쌍히 여겨서 아주 사랑해주고 긍휼히 여겨주는 이게 바로 오늘 자비인데, 이웃에 대해서 이렇게 할 때 오늘 영생을 얻게 된다. 이렇게 이 비유는 결론을 내고 있는 거죠. 사실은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 자체가 그게 자비인 거죠. 이 죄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랑과 긍휼이라고 하는 자비가 결국은 십자가를 지게 하신 거죠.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는데 그 말씀을 듣는 그 무리들이 이제는 길을 가다가 기진하여 쓰러질까봐 불쌍히 여겨서 기적을 베푸셔서 이제 그들을 먹이시는 걸 우리가 보죠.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눈먼 장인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라고 다윗의 자손이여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왔을 때 그 바디매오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소문 중에 이 메시아가 오셔서 많은 병자를 고치셨는데 지금 그 예수님이 내 앞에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이 다윗의 자손이요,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하고 해도 다윗의 자손이요, 일생 놓칠 수 없는 그 기회를 잡아서 이제 다윗의 자손이요 부르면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게 오늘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거죠. 이 시편에도 곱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런 호소가 있는데, 이게 오늘 우리가 화살 기도의 본래 모습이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바디매오와 같은 심정을 가지고 나의 모든 삶을 아시고 나의 환경을 아시는 그 주님을 향해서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게 화살 기도인 겁니다. 어려움을 만난 그 순간에 화살을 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순간적으로 상달되는 그런 기도, 이게 오늘 화살 기도인데, 오늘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분도라브로라고 하는 이런 성자가 계신데 그 일생 동안 예루살렘을 순례하면서 이 거지 성자인데, 이 거지입니다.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매를 맞고 이렇게 순례하면서 얻어먹으며 다니는데, 이제 어딘가에 가서 기도처에 가서 기도하면 공중으로 부양하며 막 빛이 날 만큼 그런 성자예요. 근데 그 사람은 늘 기도할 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비를 구하는 이런 기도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오늘 제가 이렇게 여기 에베네셀 기도원에 와서 보니까 여기 사슴들이 가끔 나오는데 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차를 타고 와갖고 자꾸만 사냥꾼들이 와서 사슴을 자꾸 잡는 거예요. 이게 사슴들이 점점점 안 나오죠. 그 목사님 마음속에 그 사슴이 마음껏 뛰어놀고 그들도 사랑을 나누고 그들도 자녀들이 있고 이렇게 사슴들을 좀 나타나고 평화롭게 있기를 하는데 자꾸 그 사람들이 와서 총을 쏘고 잡아가는데 그걸 불쌍히 여기는 이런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그거를 이제 안타까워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성 프란시스코도 이 구비오라고 하는 지역에 살인 늑대가 나타나서 이 사람을 죽인다고 하는 그런 소문을 듣고 그 숲속에 들어가서 그 살인 늑대를 만나는 거예요.
넌 다시는 살인을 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오늘 먹을 것을 좀 거기다가 놔주도록 이렇게 이제 배려하면서 그 뒤로 살인 늑대가 다시는 살인을 하지 않게 됐다고 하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그 사랑이 아니면 할 수가 없고 긍휼이 아니면 할 수가 없고 그 짐승 한 마리라도 불쌍히 여기는 이 자비의 마음이 없으면 그 숲속에 어떻게 살인 늑대를 만나러 갈 수가 있겠어요? 그런 자비의 그것이 늑대라도 통해갖고 그 살인 늑대가 결국은 다시 회개하여 돌이켰다. 이런 이제 이야기로 우리에게 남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끊임없는 이 자비의 마음, 선한 사마리아인이 그 강도 만난 죄인을 불쌍히 여겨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이 예수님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는 누구든지 자비의 마음을 베풀고 계속해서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려고 하는 이런 삶이 곧 우리가 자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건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의 말씀에 보면은 1만 달란트 탕감의 비유의 말씀이 또 나오죠. 자, 이 비유를 말씀하신 동기는 이 베드로가 형제를 몇 번씩 용서할 것인가? 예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러면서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그 종들과 계산하는 어떤 임금과 같다. 그러면서 이제 1만 달란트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자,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오늘 임금님 방에 나와서 좀 탐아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그 임금이 불쌍히 여겨갖고 탕감하여 놓아줬다는 겁니다. 근데 그 종이 1만 달란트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돈을 내라고 감옥에 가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금이 종을 불러갖고 책망하는 거죠. 내가 너를 1만 달란트를 다 탕감해 줬는데 100데나리온 빚진 자들을 이렇게 옥에 가두게 했느냐면서 이제 다시 그 빚을 다 갚도록 했다고 하는 그런 비유의 말씀이죠. 그럼 여기서도 1만 달란트라고 하는 돈이 얼마나 큰 돈입니까, 여러분? 1데나리온이 예수님 당시에 노동자 하루 품삯인데 100데나리온은 이제 100일치 품삯인데 거기에 비해서 1달란트, 금 1달란트면은 34kg이에요.
1데나리온이 하루 일당이라면 20년을 일해서 1년에 300일을 일한다면 6,000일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 1달란트예요. 금. 근데 그게 1만 달란트니까 어떻게 돼요? 20만 년을 일하는 그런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교할 수가 없는 돈이잖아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의 1년 예산이 800달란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돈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 아래에 있는 이 죄인들이 오늘 우리가 1만 달란트 빚진 자처럼 이렇게 많은 빚을 지고 사는데 그 임금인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서 탕감하여 놓아줬단 말이죠. 이게 우리가 구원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탕감받고 구원을 받았는데 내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옥에 가두면 그 용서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남을 용서하지 못하면 나도 너를 용서할 수가 없다고 다시 그 빚을 갚도록 했다는 것. 이게 오늘 1만 달란트 비유의 결론이죠. 그래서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처럼 나의 죄를 용서한다. 이게 영어 성경에 빛으로 되어 있잖아요. 내게 죄진 자, 내게 빚진 자를 용서해 주면서 내 빚이 탕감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럼 우리가 중심으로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할 수가 없다. 이 비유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임금님이 불쌍히 여기는 자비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면 그렇게 1만 달란트라고 하는 천문학적인 숫자에 다 갚을 수 없는 돈을 탕감받았다면 남이 나에게 오늘 죄지은 것 그렇게 용서하면서 그것을 불쌍히 여기는 게 마땅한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용서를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그런 결론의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성령 받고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라면 반드시 나의 빚을 이렇게 탕감받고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어서 내가 용서받았다면 나도 남을 크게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사랑과 긍휼로 도와주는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본적인 열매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우리는 기적의 방의 모든 지체들이 정말 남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겨서 이렇게 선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처럼 그렇게 그 예수님을 본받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삶의 모범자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은 단순한 나의 구세주로 나의 모든 걸 해결해주는 그런 분이 아닌 거예요. 나의 삶의 본을 보여주신, 그래서 한 사람의 죄인의 입장에서 오늘 하나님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그 과정을 몸소 삶으로 보여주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본받은 것처럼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 된 예수님을 본받고 오늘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처럼 오늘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불쌍히 여기는 이런 자비의 열매들이 풍성히 맺는 오늘 기적의 방의 모든 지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